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독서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유용한 아이템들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. 먼저 소개해 드릴 아이템은 책링입니다. 책을 읽을 때 이렇게 한 손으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. 무겁거나 두꺼운 책에는 사용하기 어렵지만 삼백 페이지 이하 책에는 유용한 것 같아요. 저는 특히 침대에 누워서 책을 읽을 때 주로 사용해요. 두 번째는 문진입니다. 책을 펼쳤을 때 자꾸 페이지가 넘어가서 불편하셨죠? 문진이 있다면 그런 걱정은 끝! 요즘은 정말 예쁜 디자인의 문진이 많이 나와 있어서 책상 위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답니다. 세 번째 아이템은 독서를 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책갈피입니다. 접어두었던 페이지를 한 번에 찾을 수 있게 해주는 필수템이죠. 종이, 가죽, 금속 등 다양한 소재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. 사은품으로 주는 종이 책갈피부터 고급스러운 메탈 책갈피까지 저는 책갈피 부자랍니다. 네 번째는 귀여운 자입니다. 책을 읽다 보면 중요한 문장에 밑줄을 긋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이때 자가 있다면 깔끔하게 줄을 그을 수 있어요. 특히 귀여운 디자인의 자가 있으면 독서하는 재미도 두 배가 되는 것 같아요. 마지막은 에코백입니다. 평소에 책을 가지고 다니려면 책의 기본 무게가 있기 때문에 가방은 가벼운 것이 좋아요. 저는 에코백을 좋아해서 에코스럽지 않게 에코백만 몇십 개 가지고 있는데요. 이 가방은 딱 제가 원하는 모양과 문구로 만들었어요. Books in my bag이라는 문구가 책을 사랑하는 사람의 취향을 잘 드러낼 수 있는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지금까지 독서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다섯 가지 아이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있으셨나요? 이것들과 함께라면 독서 시간이 더욱 특별해질 것 같아요. 여러분의 특별한 독서템도 댓글로 소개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